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재마입니다. 자, 무인월 무토와 기토 일간 운세. 무기토 일간들은 비견과 관성 이렇게 들어왔죠. 관성이 일단은 정편관으로 들어온 거예요. 무기토 일간들한테는 장생과 사지에 앉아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정편관이 들어온 달이라서 일반적인 무기토의 통변은 따로따로 하겠지만 일단 관이 들어왔다는 것들은 직장 내에서의 스트레스나 업무량이 많아질 수도 있다는 것들이고, 또 외부적인 요인으로 해서 내가 신경 쓸 일이 많이 생긴다는 것들을 의미합니다. 그 와중에 관성의 힘이 있기 때문에 이직이나 승진, 합격 등의 일들이 생길 수 있다. 또한 막중하고 내가 무거운 업무를 맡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관성을 어떻게 쓰는가가 중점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물론 여명에게는 이성운도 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무토부터 간단하게 <clears throat> 보겠습니다. 무토는 무인월에 비견, 자, 그리고 편관, 비견과 편관입니다. 인목은 목국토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토의 땅을 파헤치려고 하는 성향이 있다. 지지의 편관이 장생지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을사년에 을목이 있으니까 추출된 거라서 정편관이 혼잡이 된다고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인중에 또 갑목이 있고. 그래서 어쨌든 이게 중요한 거는 뭐냐면 투출된 글자가 힘이 있다는 거예요. 뿌리를 받아서 봤으니까. 그러니까 편관이 장생지에 있기도 하고 뿌리를 받아서 을목이 힘이 실리기도 하니까 이번 달에 무토 같은 경우는 가만히 있어도 여기저기서 내가 할 일이 많아지고 나를 찾는 곳이 많아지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조금은 책임감도 강해지는 시기가 되고 불편한 감정도 생기고 힘들지만, 그렇지만 이 편관이라는 것들을 내가 취하게 된다면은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다. 편관은 내가 취하기도 하고 잃을 것도 있는데, 편관에 내가 제압을 당해버리면, 편관이 있다는 건 기본적으로 습성이 어떻냐면 외부적인 내가 나한테 압박이 있을 수 있다는 거거든요.
내가 어떤 감투를 쓰고 있다든지 어떤 단체가 있다든지 했을 때 나는 그 안에서 살아남아야 되기 때문에 내 입지를 굳혀야 돼요. 그래서 많은 방해 요소가 있다 하더라도 나는 그걸 헤쳐나가면 이 편관은 무토에게 그리 나쁘지만 않다. 큰 기회나 큰 성과를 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무토라는 큰 산에는 잡초가 있어서는 안 돼요. 넝쿨이 있어서는 안 돼요. 이렇게 큰 나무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편관을 취해야지만이 큰 성과가 있으니 무토에게 편관은 다른 일간과는 다르다. 오히려 좋은 경우로 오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무토 중에 신강한 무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저처럼 신강한 무토는 이 편관은요, 갑작스러운 명예의 상승이거든요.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계단이 있으면 이 정관은 한 계단씩 올라가서 목적지에 도달을 하는 것인데, 편관은 두 계단, 세 계단 뛰어가서 목적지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오랫동안 준비해왔던 것들이 아닌 급하게 결정될 수 있는 문제들은 오히려 편관이 나을 수 있다. 이직이나 승진이나 뭐 합격이나 계약이나 이럴 때는 내가 계속 준비해왔던 것들이 아닌 갑작스럽게 내가 어떤 일들로 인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단이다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명예의 상승이 되는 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다만 그 과정이 힘들 수는 있다. 빨리 가야 되니까. 왜 그래요? 뭐 때문에? 이 비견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천간의 비견 때문에. 대립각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왜? 누가 관을 취하느냐가 문제가 되기 때문에. 조직 내에서 어떤 불화나 다툼이나 경쟁 이런 게 심화될 수 있죠. 그래서 내가 뒤처지면 안 되니까 업무량이 당연히 많아질 것이고, 그래서 내가 힘들 수는 있다. 육체적으로. 그리고 편관이라고 하는 것들은 내 가정 내의 내부적인 것들이라서 가정적으로 어떤 문제들이 생길 수는 있어요. 내가 신경 쓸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배우자 문제나. 어쨌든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는 힘든 달이 될 거지만, 버겁고 힘든 달이 될 것이지만, 내가 충분히 그 과정을 지켜내면 얻는 이익이 많을 것이다. 그런데 그에 따른 구설이나 사건 사고들은 내가 이겨내야 됩니다. 을사년에 또 사화도 살아있기 때문에 이 관성에 의한 형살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관재나 구설은 있을 수는 있지만 내가 못 버틸 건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내가 얻을 수 있는 이익들이 큰 것들이 무인월의 무토일간이다. 신강한 신약한 무토는 편관이란 걸 반기진 않죠. 압박이 있으니까. 편관에 압박이 있으니까 편관이 굉장히 거슬리긴 하는데, 신약한 무토는 천간에 비견이 있어요. 비겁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비견이 편관의 억제를 어느 정도 막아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료나 친구들이나 주위 사람들한테 내가 도움받을 수 있는 일이 생길 수 있다. 그래서 신약한 무토라면은 무리하지 말고 일상이든 내 일이든 내가 해오던 대로 생활을 한다면은 큰 탈 없는 무난한 달이 될 것이다. 특별한 이슈가 없는. 재물운을 말씀하시는데, 통상적으로 심각하든 신약하든 재운은 수기가 되니까 재운에서 봤을 때는 병지에 앉아 있거든요. 그러면 재물적인 흐름은 이번 달은 나쁘다 좋다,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다. 평소와 크게 다르지 않고 재정관리만 하면 그냥 무난하게 갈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고, 조심해야 될 것들은 어쨌든 편관은 편관입니다. 흉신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편관의 특성은 조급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이나 내가 갖고 가고자 하는 어떤 추구하는 일들이 있다면은 조급하지만 않다면은 괜찮을 거다. 학생들은 학업이나 합격에 대해서 막 급하게 서두르지 말고 하던 대로 해오면 되고, 이성운을 보자면은 그리 강하지는 않거든요, 이번 달이. 그래서 만남이 있다 하더라도 스쳐가는 인연이 될 수 있다. 그렇게 그런 인연으로 보이니 너무 집착하지 않는 것이 좋고, 이미 있다고 한다면은 조금 다툼이나 불화가 있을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 그런 것들은 미리 짐작을 하고 대처를 하시는 게 좋겠다. 그렇게 봅니다. 자, 무인월의 기토. 자, 기토일간은 겁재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관성 정관에 들어왔어요. 정관이 사지에 있기 때문에 힘이 약하기도 하고, 을목의 편관과 또 이렇게 투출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기토한테는 이 관성이 관살의 혼잡이 될 수 있습니다. 관이 많아지니까. 어쨌든 이리저리 관이 내가 임목에서 투출됐는데 이 관이 겁재를 갖고 있는 것들이니까 나는 조금 신경 쓸 일이 많아지고 하기 싫은 일도 해야 되는 그런 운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천간의 이 겁재는 뭐예요? 이 겁재는 나보다 비등하거나 나보다 뛰어난 사람이 투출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기토 입장에서는 의도치 않게 위기의식을 가지는 거예요. 느끼고. 그러면 이게 뭐가 생기는 겁니까? 이렇게 되면 쟁제가 되는 거잖아요. 이게. 이게 군비쟁제 아닙니까? 겁재라는 존재는 뭐예요? 내 것을 뺏어가는 존재죠. 그런 존재도 되지만 내가 이 겁재의 존재에 뒤지기 싫어서, 뒤지기 싫어서 괜한 자존심을 부리게 된다고요. 쟁제가 돼버리면. 그러니까 오기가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굳이 나서지 말아야 할 자리까지 나서게 되니까 어떤 만들어내지 않아야 될 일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 겁재가 들어왔을 때는. 실적이나 뭐 개인 뭐 금전 관련 거래가 있다든지 그런 압박이 있을 수 있는 운이 이번 달 운이다. 그러니까 무토보다는 약간 좋지는 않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너무 신경 쓸 필요는 없다. 월운이니까. 천간에 만약에 내가 재성이 드러나 있는, 토의 기운이 드러나 있는 기토라면은 이 겁재에 의해서 쟁제 다툼이 일어날 수 있죠. 내게서 빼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된다. 거래 같은 거 조심하셔야 된다. 이 겁재와에서 경쟁 심리에서 무의식적으로 내가 지기 싫어하고 또 공격적인 성향이 드러날 수는 있죠. 그래서 평소에 내가 하지 않던 실수를 할 수 있는 달이 된다. 각별히 언행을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기토는 금전거래, 투자하시는 분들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동료하고 친구하고 올리다가 사소한 이 다툼이 막 큰 다툼으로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크고 작은 송사는 일어날 수 있으니까 대비를 하시고, 될 수 있으면 기토는 어디 나서지 말고 뭐 큰 단체나 모임에서 조금은 내가 자중하고 조용히 지내는 것이 좋다. 모임이나 단체 생활 할 때 언행을 조심해야 된다. 물론 내가 그렇다고 해서 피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이게 내가 꼭 경쟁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은 물러서지 말아야 되죠. 왜? 내가 취할 수도 있잖아. 이 결과물을 뺏길 수도 있지만은. 그러니까 어쨌든 물러서지 말아야 될 상황이 온다면은 물러서지 말되 괜한 감정 소비로 의미 없는 언쟁에는 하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기토일간은 취업운이나 문서운이나 학교운은 그리 좋다고 볼 수는 없으니까 내가 원하는 조건이나 환경은 갖춰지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지만 월운이니까 그렇게 신경 쓸 일은 아니고, 재물로는 조금 약할 수는 있으니까요. 돈이 나갈 일이 있을 수 있다. 그럴 바에는 차라리 내가 베풀거나 내가 쓰는 것이 좋다 먼저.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 기토일간들은 무인월 이번 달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가 을사년부터 갑진년부터 부진했던 그 과정 속에서 내가 서서히 보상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 말은 을사년에는 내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해가 되기 때문에 지금 무인월이 잠깐 주춤한다고 해서 걱정할 필요는 없다. 을사년 자체가 희망적인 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주의를 하시고 내가 크게 어디에 나서지만 않는다면은 문제는 없을 것이다. 오늘은 무기토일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